안녕하세요, 몽입니다. 이번에 플레이할 것은 바로 핑퐁놀이입니다. 길 한번 알려드리자면 이렇게 가서 핑퐁 핑퐁 해가지고 버튼, 연필 버튼 누르고 이렇게 가서 트램펄린 해서 여기 끝나는 겁니다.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서 돌려서 가줍니다. 근데 어떤 건 일로 가네요. 핫 갑니다. 가서 가서 여기 걸리자. 끝까지. 다시 한번 갑니다. 가서 핑, 퐁, 핑, 퐁 해가지고 버튼 누르고 트램펄린 해가지고 갑니다. 이렇게. 여기 엄청 걸린 거 보세요. 그럼 이번엔 3개 해보겠습니다. 하나가 날아가 버렸네. 이쪽으로 가네. 조심해야 됩니다. 이쪽으로 가는지 안 가는지 잘 봐야 됩니다. 벌써 세우스 여기 끝나고 애들도 버튼 눌러서 걸려버렸네요. 다시 갑니다. 쇠구슬 때문에 지금 화난 거 보세요. 밑으로 가고 있습니다. 버튼 초록색 언제 가니? 가고 요렇게. 그럼 두 개 해보겠습니다. 갑니다. 걸렸네요. 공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공 잡으려고. 다시 한번 가고 가고, 하나는 일로 가고 하나는 이렇게 핑퐁 해서 가야 되는데. 다시 한번 고! 핑퐁 핑퐁 해가지고 점프. 너무 세네 얘가. 너무 굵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. 돌고, 엥? 일로 가면 안 돼. 핫! 가고 너무 느리게 가네요. 좀 빨리 가면 안 되나? 엄청 천천히 가네요. 얘 엄청 말 안 듣네요. 좀 빨리 가면 안 되니까 다른 데로 가네. 여기서 해보자. 가서 가서 핑퐁 핑퐁 고 트램펄린 끝. 세 개. 핫, 핫, 핫 해서 다 갑니다. 이렇게 핑, 퐁, 핑. 하나 안 가네요. 그러다간 여기에 옆에 박아가지고 그래. 일단 마지막 하나는 여기로 갑니다. 톡, 톡 해가지고 옆으로 가서 끝. 다음 영상에서는 이 타워를 할 거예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그럼 안녕.